안녕하세요. 도테라 융원장입니다. 2024년 첫 번째 보고, 그리고 대망의 1일차 보고입니다. 1일차부터 하나를 구매했을 때 두 개를 주는 그런 구성으로 왔어요. 온가드 구매하실 경우에 이 cedarwood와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 이렇게 두 개나 가거든요. 너무너무 대박입니다. 이 세 개 다 너무 잘 쓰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어요. 자, 일단 온가드 오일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온가드 오일입니다. 이 온가드 오일은 면역력에 정말 좋아요. 항바이러스 기능이 있어서 사실 우리 뭐 얼마 전에 그 코로나 이슈 있으실 때 공기 중에 발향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 면역력을 좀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런 목 부위라든지 가슴 부위에 좀 바른다든지 아니면 한 방울 물에 해서 섭취를 하신다든지 그런 방식으로 많이 사용됐던, 없어서 못 팔던 그런 오일이었습니다. 감기 예방에도 너무 좋기 때문에 요즘처럼 좀 쌀쌀한 계절 그리고 환절기 있을 때도 너무 사용하기 좋고요. 그리고 이 온가드의 소독의 기능이 있어서 청소하실 때 특히 냉장고 같은 거 너무 세제로 빡빡 닦기 우리 조금 그렇잖아요. 그럴 때 좀 사용하셔도 너무 좋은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온가드 오일이 입안 세균을 잡는 데 되게 도움이 돼요. 그리고 입안을 좀 건강하게, 구강을 조금 건강하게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테라에는 온가드가 들어있는 치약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치약에다가 한 방울 이렇게 해서 같이 치카치카 양치하셔도 너무 좋고요. 아니면 이 온가드 오일 한 방울 해서 입안에서 가글링 하셔도 굉장히 개운하고 건강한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 활용법 너무 많아요. 그리고 온가드 오일이 그 좀 따뜻한 성질의 오일들이 들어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살 빼는 데 또 효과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복부나 이런 데다 좀 발라주시면 또 너무 좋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온가드 오일 구매했을 때 받는 오일이 일단 cedarwood 오일입니다. 자, cedarwood는 우드 계열 오일 중에서 진짜 가장 저렴한 오일이에요. 그래서 우드 계열 오일들은 굉장히 하는 일이 많거든요. 사람을 조금 진정시키기도 하고요. 피부의 재생력을 높이기도 하고요. 보습 활동도 좀 잘 되고요. 그리고 뇌 관련 이슈에도 조금 도움을 많이 주는 그런 오일들이에요. 근데 그 우드 계열 오일 중에서도 굉장히 좀 저렴한, 그런데 향기도 굉장히 매력적인, 저는 이 cedarwood 향기를 맡으면 뭔가 좀 초등학교 시절, <laughs> 사실 저는 국민학교를 나왔습니다만 그 시절로 좀 돌아가는 듯한 그런 나무 의자가 되게 많았던, 우리 어렸을 때는 막 나무 막 이렇게 왁스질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런 나무가 되게 많았던 초등학교 시절로 돌아가는 듯한 그런 좀 향수를 일으키는 향이에요. 그래서 이 cedarwood가 탈모 쪽에 좀 특화되어 있다라고 해서 탈모 관련된 오일로 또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모근 강화에 특히나 효과가 있고요. 굉장히 편안하게 좀 하는 그런 작용을 해서 잠을 잘 주무시는 데 도움 많이 되고요. 불안하거나 좀 심신이 조금 안정이 필요할 때, 그러실 때 사용하셔도 너무 좋은 그런 cedarwood 오일입니다.
자, 그리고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입니다. 자, 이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죠? 우리 도테라의 되게 대표적인 emotional therapy라고 해서 감정 오일 그 테라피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는 오일인데 많은 분들이 진짜 제일 많이 뽑는 <laughs> 그런 오일이에요. 시트러스 오일 뽑으신 분들은 보통 활력적인 것들이 조금 떨어져 있어서 심신이 조금 불안하거나 조금 피곤하거나 무기력하거나 약간 이러신 분들이 좀 고르는 오일인데 시트러스 블리스의 향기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향수 대용으로 쓰시기도 너무 좋고요. 향기를 맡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그 오일들이 피부에도 굉장히 미백 효과도 주고요. 피부 보습력도 굉장히 좋게 합니다. 그래서 피부에 바르셔도 되는 오일이고요. 정말 저는 되게 좋아하는 그런 시그니처 향이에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오일. 온가드 오일 구매했을 때 이렇게 두 가지 주는 요 구성인데요. 제가 그냥 이렇게 오일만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요 세 가지 오일을 가지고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많이 알려드릴게요. 짠! <laughs> 뭐가 앞에 지금 되게 많아졌죠? 자, 우리 오늘 그 보고에 나오는 이 온가드와 이 cedarwood 그리고 시트러스 블리스를 활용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다양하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가장 많이 되는 게 샴푸입니다. 샴푸. 자, 도테라에는 그 천연 성분의 굉장히 착한 샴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샴푸를 공병과 함께 이렇게 구매 가능하신데요. 샴푸를 이 공병에 칼칼칼 담으시고, 그리고 이 샴푸 병에 아예 우리 모근 강화에 도움되는 cedarwood 오일 넣어주시고, 그리고 시트러스 블리스 굉장히 향기도 좋고 좀 소독 세정의 기능도 있고, 이 아이를 또 칼칼칼 넣어주시고, 그러면 굉장히 내가 모근 강화 탈모 예방도 되면서 나만의 좀 향기로운 그런 샴푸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요렇게 샴푸랑 요렇게 해서 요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보고 기간 중에 아마 페퍼민트 오일도 나올 거예요. 근데 이 페퍼민트 오일이 또 머리를 굉장히 쿨링하게 하거든요. 이 페퍼민트 오일도 이렇게 세 개 같이 해서 샴푸랑 쓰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쓰시는 게 가장 좋다. 1번. 자, 그리고 이거를 샴푸에도 써서 쓰지만 나는 좀 탈모가 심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요런 유리볼이 없다면 그냥 집에 있는 조그만 뭐 종지라든지 뭐 이런 데 사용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물을 살짝 넣어요. 물. 이렇게 요 정도, 조금이죠. 물 요 정도만 넣고 여기에다가 우리 그 탈모에 좋은 cedarwood 오일 그리고 시트러스 블리스도 향기가 너무 좋으니까 이것도 같이 좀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머리를 좀 시원하게 할 수 있는 페퍼민트 오일, 이제 앞으로 보고에 나올 거예요. 보고 박스 구매하신 분들 이미 받았을 거고요. 페퍼민트 오일 이 정도만 딱 넣어볼게요. 그러면 벌써 우리 탈모에 도움되는, 그리고 소독과 세정의 기능을 하고 있는, 그리고 뭐 머리를 좀 시원하게 하고 있는 이런 오일들이 다 들어가면서 굉장히 좋은 두피를 좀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나만의 레시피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가볍게 섞으셔서요. 이런 면봉으로 이렇게 해서 쓱쓱쓱쓱 이렇게 머리 석션 떠가지고 그냥 이렇게 내가 그냥 TV 같은 거 보면서 그냥 심심할 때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가닥가닥 해가지고 해주셔도 좋고요. 뭐 탈모 있으신 분들은 좀 탈모에 좀 걱정되는 부위들 그런 데다 좀 해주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잠깐만 이렇게 하는데도 되게 머리가 시원해져요. 시원해지고 이렇게 좀 꾸준하게 쓰셨을 때 진짜 머리카락이 좀 난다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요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해서 쓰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요런 조그만 roll-on에다가 요거 오일 넣으시고 그리고 코코넛 오일까지 이렇게 넣어가지고 roll-on은 그냥 바로 이렇게 해서 세럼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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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셔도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셔도 된다. 자, 그리고 도테라에는 또 그 hand and body 로션이라고 해서 무향의 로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 무향의 로션은 정말 내가 원하는 향으로 무궁무진하게 나만의 로션을 만들어 쓸 수 있는 건데요. 저는 사실은 시트러스 블리스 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시트러스 블리스와 이 hand and body 로션을 섞어서 바디 로션으로 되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바디 로션으로 여기저기 되게 구석구석 많이 쓰는데 보습이 조금 더 필요하다 하면 여기에다가 코코넛 오일까지 이렇게 같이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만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여기 보이시나요? 코렉트X예요. 자, 코렉트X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지? 피부에 모든 문제가 생겼을 때 SOS를 정말 쳐줄 수 있는, 그렇게 좀 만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도테라의 진짜 좋은 연고예요. 그래서 이 연고 그리고 hand and body 로션 요렇게 해가지고 내 피부에 좀 같이 섞어서 바르시면 좋은데 이때 cedarwood 오일 같이 써주시면 너무 좋아요. cedarwood가 이거 자체로도 피부 재생이나 보습력을 굉장히 올리기 때문에 이 오일에다가 얘네들이 같이 써진다? 그러면 너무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지금 굉장히 많이 <laughs> 얘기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온가드 오일.
온가드 오일은 몸에 이렇게 면역력 안 좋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이나 이런 데 좀 발라주시면 너무 좋고요. 그리고 복부에도 발라주시면 좋은데 시트러스 계열 오일, 이 시트러스 블리스랑 같이 해갖고 발라주셔도 너무 좋습니다. 몸에 발라주실 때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코코넛 오일이랑 섞어서 발라주시던지 아니면 이런 hand and body 로션과 같이 섞어서 발라주시면 너무 좋고요. 온가드 오일 진짜 꾸준하게 바르시고 복부에다 발라주시고 복부에 좀 찜질 같은 걸 좀 같이 해주시면 되게 효과 좋아요. 그 셀룰라이트 좀 야들야들해지는 그런 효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향수처럼. 그래서 이거를 좀 많이 향수처럼 쓰는데 이런 향수, 예쁜 향수 공병에 제가 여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내가 원하는 오일들을 담아서 나만의 향기를 만들어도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시트러스 블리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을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자, 요 정도 넣었고요. 자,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은 약간 탑향의 오일이라서 금방 좀 날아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좀 묵직한 우드 계열 오일들이 조금 들어가면 좋아요. 그래서 cedarwood 오일을 여기다가 조금만 넣어볼게요. 한 방울, 두 방울 넣습니다. 네, 두 방울 넣었어요. 그리고 온가드도 약간 매콤하긴 한데 약간 상콤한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온가드도 제가 한 두 방울만 넣어볼게요. 온가드 뭐 이런 향수를 우리가 만들지만 기왕이면 좀 소독도 같이 되면 좋잖아요. 그래서 온가드 오일도 두 방울 넣고 시트러스 블리스 오일을 지금 한 10방울, 그리고 cedarwood 한 두 방울. 그러면 합이 몇 방울이죠? <laughs> 총 14방울, 14방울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식물성 알코올이에요. 식물성 알코올에다 이렇게 오일 섞으니까 너무 색깔도 영롱해졌죠. 향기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하시고 여기에다가 조금 더 예쁘게 나만의 뭐 에센셜 오일 스티커 같은 게 있다면 스티커 좀 붙여주시면 더 예쁘겠죠. 자, 꼭 산 것 같죠? 이렇게. 자, 지금 요거 cedarwood 그리고 온가드, 시트러스 블리스 이렇게 세 가지로 만든 정말 나만의 향수인데요. 제가 진짜 이거를 영상 밖으로 <laughs> 향기를 품어드리고 싶지만 아쉽게도 그렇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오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만들어 쓰시라고 제가 이 향수 공병 선물로 드릴게요. 그러니까 한번 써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내가 나의 맞춤 향수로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코코넛 오일과 해서 피부에 바르실 수도 있고, 또 hand and body 로션과 함께 피부에 바를 수 있고, 요거 쓰시던 요거 쓰시던 상관없어요. 그런데 요거 쓰시는 분들은 요거 요거대로 좋고, 요거는 요거대로 좋고, 각각의 매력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같이 쓰셔도 좋고요. 그리고 피부에 좀 문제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코렉트 X랑 같이 섞어 쓰셔도 좋고, 그리고 간편하게 샴푸에 또 오일 넣어서 쓸 수도 있다. 너무 많이 알려드렸죠? 저희 도테라 저희 팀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팀으로 이제 조인하시면 저희가 더 많은 무궁무진한 활용법 알려드리는데요. 그래도 보고 프로모션 제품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팁이 되시라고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laughs> 많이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앞으로 2일차부터 5일차까지도 계속 이렇게 다양한 팁들 안내를 하면서 제가 프로모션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laughs> 찾아오겠습니다. 짜잔! 도테라 보고는 그날만 구매 가능하신 거 아시죠? 온가드 구매했을 때 시더우드랑 시트러스 블리스 주는 요 조합 오늘만 주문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서둘러 주시고요. 영상 하단으로 나가는 융원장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혹시 오늘이 지난 다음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일단 연락 주세요. 제가 해결책 꼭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빨리 서둘러세요. 지금 당장 고고싱!